흰 티에 샤넬 로고 하나 박혀 있을 뿐인데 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언뜻 보기엔 제가 입은 이만 원짜리 흰 티랑 별반 다를 것도 없어 보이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재미있는 실험을 했어요. 참가자들에게 똑같은 와인을 마시게 했는데 한 그룹에게는 오천 원짜리라고 말했고 다른 그룹에게는 십만 원짜리라고 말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똑같은 와인인데도 비싸다고 들은 사람들의 뇌에서는 실제로 더 큰 쾌락 반응이 나타났거든요. 우리 뇌는 가격표를 보는 순간 실제 품질과는 상관없이 이미 판단을 내려버리는 거죠. 왜 비싼 게 더 좋아 보일까요? 왜 로고 하나 차이로 오십 배 가격 차이가 나는데도 사람들은 기꺼이 지갑을 열까요? 지금부터 우리 뇌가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뇌과학적으로 살펴보면 우리 뇌에는 가격이 높으면 품질도 좋을 것이라는 믿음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가격 품질 heuristic이라고 해요. 독일 본 대학교 연구팀은 참가자들에게 진통제를 주면서 실험한 적이 있는데 한 그룹에게는 이 약은 알약 하나에 삼만 원입니다 라고 말했고 다른 그룹에게는 이 약은 알약 하나에 천 원입니다 라고 말했죠. 실제로는 똑같은 위약이었는데도 비싸다고 들은 그룹이 통증 완화 효과를 더 크게 느꼈어요. 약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효과를 봤다고 답한 반면 싸다고 들은 그룹은 사십 퍼센트만이 효과를 느꼈습니다. 우리 뇌는 가격이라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순간 실제 경험까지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명품 산업이 작동하는 핵심 원리죠. 한국에서 명품은 단순한 물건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사회적 위치를 나타내는 상징이 되기도 해요. 강남 학부모 모임에서 어떤 가방을 들고 가느냐가 화제가 되기도 하고 압구정 카페에서 어떤 시계를 차고 있느냐가 관심사가 되기도 하죠. 실제로 올해 조사에 따르면 한국 이공삼공 세대의 육십칠 퍼센트가 명품을 구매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 중 사십이 퍼센트는 자신의 월급보다 비싼 명품을 산 적이 있다고 했어요. 이건 단순히 물건을 사는 행위가 아니에요. 뭔가 더 깊은 심리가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한국 사회의 변화를 살펴봐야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은 개발도상국이었어요. 일 인당 국민소득이 만 달러도 안 됐죠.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중산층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빈부 격차가 커지면서 사람들은 자신이 어느 계층에 속하는지를 표현하고 싶어 했어요. 명품이 그 수단 중 하나가 된 거죠. 이천 년대 들어 강남이 부의 상징이 되면서 강남 문화가 전국으로 퍼져나갔던 적이 있습니다. 강남에 사는 사람들, 강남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티비와 미디어를 통해 확산됐어요. 그러면서 명품은 성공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십 년대 들어서는 서울 집값이 급등하기 시작했어요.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진 이공삼공 세대가 늘어났죠. 어차피 집을 사기 힘들다면 지금 당장 누릴 수 있는 소비를 하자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보상 소비라고 불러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현재의 소비로 채우는 거죠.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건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큰 목표가 너무 멀게 느껴질 때 사람들은 작은 성취감으로 자신을 위로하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들어 소셜미디어가 이 흐름을 더 키웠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가 보편화되면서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는 문화가 생겼어요. Flex 문화라는 말 들어보셨죠? 자신이 가진 물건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공유하는 게 하나의 트렌드가 됐거든요. 흥미로운 건 이 flex 문화도 이천이십오 년 들어 조금씩 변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노골적인 과시는 오히려 반감을 사기도 하면서 조용한 명품 트렌드가 생겨났어요. 로고가 크게 박힌 제품보다는 아는 사람만 아는 미니멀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거죠. 이것도 결국 같은 심리예요. 나는 굳이 과시하지 않아도 될 만큼 여유롭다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방식이거든요. 여기에 케이팝 스타들의 영향도 컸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같은 케이팝 스타들이 글로벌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가 되면서 젊은 세대에게 명품은 더 이상 소수만의 것이 아니게 됐어요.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이 입고 있는 옷, 들고 있는 가방에 대한 관심은 자연스러운 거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명품 시장 규모는 약 이십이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큰 시장이에요. 인구를 고려하면 정말 주목할 만한 수치죠. 불과 오 년 전과 비교해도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한 규모입니다. 그런데 명품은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업계 관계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명품 가방의 실제 제작 원가는 판매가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오백만 원짜리 가방의 실제 제작비는 오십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정도라는 거죠. 물론 고급 소재를 쓰고 숙련된 장인이 만들고 품질 검사를 철저하게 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가격 차이가 상당하죠. 그럼 나머지는 어디로 갈까요? 답은 브랜드 이미지를 만드는 데 쓰인다는 겁니다. 이게 명품 산업의 핵심이에요. 사실 이 현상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백 년도 더 전에 이미 한 경제학자가 정확하게 분석했거든요. 십구 세기 후반 미국의 토르스타인 베블런이라는 경제학자가 있었어요. 당시는 산업혁명이 한창이던 시기였는데 사회 구조가 완전히 변하고 있었죠. 그 전까지는 신분이 모든 걸 결정했어요. 귀족으로 태어나면 귀족으로 살고 평민으로 태어나면 평민으로 사는 게 당연했죠. 그런데 산업혁명이 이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갑자기 공장을 소유한 사람들, 사업으로 돈을 번 사람들이 귀족보다 더 많은 부를 가지게 된 거예요. 새로운 부유층이 탄생했죠. 이들은 재산은 많은데 전통적인 귀족 출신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질문이 생긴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룬 성공을 사회에 보여줄 수 있을까? 베블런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유한계급론이라는 책에서 이 현상을 연구했습니다. 그가 발견한 개념이 바로 과시적 소비예요. 예를 들어 시계가 필요하면 만 원짜리도 시간은 똑같이 보여줘요. 그런데 천만 원짜리 시계를 산 이유는 시간을 보려는 게 아니라 나는 천만 원짜리 시계를 살 수 있어 라는 걸 보여주려는 거예요. 비싼 물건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회적 지위를 증명하는 방법이 된 겁니다. 흥미로운 건 부유층만이 아니라 중산층과 일반 시민들도 이런 소비 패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신의 경제력을 넘어서는 소비를 통해서라도 더 높은 계층처럼 보이고 싶어 했죠. 이게 바로 지금 한국을 비롯한 많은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한국이 빠르게 경제 성장을 이루면서 새로운 부유층이 등장했고 이들은 자신의 성취를 표현할 방법으로 명품을 선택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현상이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나요. 왜냐하면 한국은 공동체 의식이 강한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체면 문화죠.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개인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사회적 비교 이론이라고 불러요. 인간은 끊임없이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명품 브랜드들은 바로 이런 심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쓰는 전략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가격 전략입니다. 일반적으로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줄어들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명품은 다르게 작동해요. 가격이 오를수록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거죠. 이걸 경제학에서는 베블런 효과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올해 샤넬이 클래식 플랩백 가격을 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조정했는데 오히려 매장 문의가 늘어났다고 해요. 가격 인상 소식이 나오면 사람들이 더 관심을 보이는 거죠. 다음 인상 전에 구매하고 싶은 심리 때문이에요. 그래서 명품 브랜드들은 할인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한국 백화점에서 명품 세일은 보기 힘들어요. 아울렛에서 팔리는 제품들도 정품 라인이 아니라 아울렛 전용으로 만든 거예요. 브랜드 가치를 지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전략은 이미지 만들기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인식된 가치라고 해요. 실제 물리적 가치보다 사람들이 느끼는 브랜드 가치를 의미하죠. 엘브이엠에이치 그룹만 봐도 매년 마케팅과 광고에 십조 원 이상을 투자합니다. 유명 셀럽을 모델로 쓰고 화려한 패션쇼를 열고 청담동에 멋진 매장을 만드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어요. 명품 광고를 보면 제품 스펙을 설명하지 않아요. 대신 파리 거리를 걷는 우아한 장면, 고급스러운 분위기, 특별한 순간들을 보여주죠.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 제품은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이게 더 구체적으로 나타나요. 청담동이나 압구정동 명품 매장 가보면 브이아이피 라운지가 따로 있어요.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한 고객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죠. 여기서는 음료를 즐기면서 쇼핑을 하고 전담 직원이 개인 맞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명품이 제공하는 경험이에요. 물건뿐만 아니라 특별한 대우를 받는 느낌을 얻는 거죠. 우리 뇌는 이런 경험을 기억하고 그 브랜드를 더 가치 있게 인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희소성 만들기입니다. 아무리 고가이고 유명해도 쉽게 구할 수 있다면 특별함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명품 브랜드들은 의도적으로 공급을 조절합니다. 에르메스 버킨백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국에서 버킨백을 구매하려면 먼저 에르메스 매장에서 다른 제품들을 꾸준히 구매하는 과정을 거쳐야 해요. 벨트, 지갑, 액세서리 같은 걸 사면서 관계를 쌓는 거죠. 보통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구매 이력이 있어야 버킨백 구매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요. 그것도 바로가 아니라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려야 하고요. 짧으면 일 년, 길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이 시스템이 더욱 강화됐어요. 과거에는 매장에 가서 줄을 서면 기회라도 있었는데 이제는 브이아이피 고객과 사전 예약 고객 위주로 판매가 이뤄지고 있거든요. 일반 고객이 오픈런을 해도 실제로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낮아졌습니다. 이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고 사람들은 이 과정을 받아들여요. 그만큼 얻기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희소성의 원리라고 해요. 구하기 어려울수록 더 가치 있게 느껴지는 인간의 본능이죠. 롤렉스도 비슷해요. 데이토나나 서브마리너 같은 인기 모델은 정식 매장에서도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롤렉스 인기 모델 구하기가 어려워서 중고 시장이 활성화됐을 정도예요. 정가보다 높은 가격에 중고가 거래되는 특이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명품 브랜드들은 시장 조사를 통해 수요를 파악하고 그 수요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공급한다고 해요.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도록 만들어서 구하기 어렵다는 이미지를 유지하는 거예요. 작년 루이비통이 일본 아티스트 쿠사마 야요이와 협업한 컬렉션을 냈을 때 한국 매장 앞에 많은 사람들이 오픈 전부터 대기했어요. 몇 시간 만에 완판됐고 그 제품들은 중고시장에서 정가의 두 배에서 세 배로 거래됐습니다. 이게 희소성이 만드는 효과예요. 이 세 가지 전략이 결합되면서 명품 산업은 독특한 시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뇌는 이 전략들에 정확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명품 산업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게 아니라 인간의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기억하시나요? 맨 처음 스탠퍼드 대학교의 와인 실험 이야기. 똑같은 와인인데 가격표만 다르게 붙였을 뿐인데 사람들의 뇌에서는 실제로 다른 반응이 나타났죠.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 뇌는 진화 과정에서 빠른 판단을 위한 지름길을 만들어냈어요. 일일이 모든 걸 분석하기엔 세상이 너무 복잡하니까요. 그래서 가격이 높으면 품질도 좋을 것이다 라는 단순한 공식을 만들어낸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공식은 나쁘지 않았어요. 석기 시대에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간 도구가 실제로 더 좋았으니까요. 하지만 현대 자본주의 시장은 이 뇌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들이 하는 일은 결국 하나예요. 우리 뇌의 이 자동 반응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높은 가격표, 구하기 어려운 희소성, 화려한 이미지. 이 모든 게 우리 뇌에게 이건 가치 있는 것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흥미로운 건 이 과정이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나는 로고 때문에 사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해도 뇌의 내측 안와 전두 피질은 이미 반응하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비싼 걸 좋다 생각하고 구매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경과학자들이 발견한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이런 뇌의 메커니즘을 인식하고 있을 때 그 영향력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듀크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을 볼게요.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똑같은 가격 품질 테스트를 했어요. 하지만 한 그룹에게는 미리 가격이 우리의 판단을 왜곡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알려줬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사전 정보를 받은 그룹은 가격의 영향을 훨씬 덜 받았어요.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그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십만 원짜리 가방과 오백만 원짜리 가방을 보면서 우리는 이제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좋아 보임은 실제 품질 때문이 아니라 내 뇌가 가격표에 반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유치한 경제학에서 말한 베블런 효과인가? 이 생각만 딱 하셔도 우리는 자동 반응에서 한 걸음 물러나게 됩니다. 베블런이 백 년도 더 전에 발견한 과시적 소비는 결국 이 뇌의 메커니즘을 설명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는 경제학자였지만 사실은 인간 심리의 작동 방식을 관찰하고 있었던 겁니다. 비싼 물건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 그것을 통해 사회적 위치를 보여주고 싶은 욕구, 이 모든 게 우리 뇌에 깊숙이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요. 하지만 베블런이 지적한 것처럼 이 게임에는 끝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항상 더 비싼 걸, 더 희귀한 걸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은 비교를 통해 작동하기 때문에 계속 따라가다 보면 만족보다는 박탈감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한국에서 명품 소비가 특히 강한 건 우리 사회의 강한 공동체 의식이 이 뇌의 메커니즘을 더욱 증폭시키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의 시선, 체면 문화, 사회적 비교, 이 모든 게 합쳐지면서 뇌의 자동 반응이 더 강력해지는 겁니다. 명품을 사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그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품질을 인정하고 그걸 소유하는 게 기쁨을 준다면 그건 좋은 선택이죠. 문제는 우리가 왜 그걸 사고 싶은지 모를 때입니다. 가격표가 우리 뇌를 자극해서 만들어낸 욕구인지 정말 우리 자신의 욕구인지 구분하지 못할 때요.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는 조금 달라졌을 거예요. 다음에 비싼 제품을 보면서 와, 이거 좋은데? 라고 느끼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될 겁니다. 내 뇌의 내측 안와 전두 피질이 지금 가격 정보에 반응하고 있구나. 이게 실제 가치에 대한 판단일까? 아니면 뇌의 자동 반응일까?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다면 성공한 거죠. 그리고 이 컨텐츠의 목적도 달성한 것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